우리가 성경을 읽어나가면서 오해하기 쉬운 성경 구절들이 종종 우리에게 나타납니다. 그 중에 하나가 예수 이름을 믿으면 너희가 구원을 얻으리라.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성경 구절의 그 믿는다는 말은 무엇을 의미하는가? 우리는 그러나 거기서도 나가지 못하고, 그래, 믿으면 되니 예수를 믿습니다. 예수를 믿습니다. 아멘, 아멘. 그것으로서 우리는 모든 것을 다 했다고 생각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결국 거기서 말하는 믿음이란 하나님이 말씀하신 믿음과는 상관이 없는 나의 노력, 나의 의지, 나의 헌신, 나의 충성의 다른 표현 아닐까요? 그 믿음을 가지고 포기하지 아니하고 헌신하고 충성하면 분명히 하나님이 말씀하신 하나님의 뜻을 알아들을 수 있을 거야. 깨달을 수가 있을 거야. 라고 거꾸로 생각을 할 때가 있습니다. 믿음이라는 것이 뭔가? 믿음을 통해서 하나님과 소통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신 은혜 가운데 그 품 안에 잠길 때 아멘으로 화답되어지는 것이 믿음입니다. 하나님이 오늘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찾아오셔서 우리에게 깨달음을 주십니다. 그 깨달음의 양만큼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믿음의 장중 안에 붙잡혀 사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 깨달음이라는 것은 어떻게 일어나는 것인가? 깨달음은 무엇인가? 쉽게 한마디로 우리가 요약을 해서 말씀드린다면 모든 인간의 욕망과 탐욕이 깨끗하게 없어진 텅 빈 소식이다. 나의 욕망과 탐심으로 가득 찼던 내 마음속에 그 무엇들이 하나하나 예수님을 통하여 끄집어내어져 버린 것입니다. 끄집어냄을 당할 때마다 우리의 마음속에는 외로움과 고통과 고난과 정말 인간이 마주하기 싫은 것들의 감정을 느낄 때가 있죠. 그러나 그 과정 속에서 우리 안에 우리 영혼을 가득 채우고 있는 세상 것들을 다 비워버리시는 그 과정, 우리를 비움으로 우리 안에 있는 것을 비워주심으로 우리를 섬기시는 하나님의 섬김, 그 사랑을 우리가 마주하고 알게 될 때 그것이 바로 깨달음이다. 그래서 그 깨달음의 깊이가, 비어짐의 넓이가, 빈 공간, 여백이 내 마음속에 많이 생기면 생길수록 그 안에 하나님의 믿음이 들어오셔서 그 믿음을 너의 믿음이라. 내 믿음과 나의 믿음이 하나가 되었다 인쳐주시는 겁니다.
그래서 나의 모든 욕망과 탐심이 깨끗하게 없어진 텅 빈 소식을 다른 말로 말하면 속이 비어있는 편지다. 사도 바울은 우리들 향해서 너희는 그리스도의 대사요 그리스도의 편지라고 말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우리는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믿음으로 그 편지지 몇 장을 꽉 채워서 이것이 바로 나요, 내가 바로 믿는 사람이요 그리스도인이라고 자기를 내세우지만, 그래서 자기가 스스로 자기의 힘으로 먼 거리까지 날아가서 이 편지를 전해주려고 하지만 전해줄 수도 없을 뿐더러 전해준 그 편지를 읽고 이해하는 사람도 없을 것입니다. 모든 탐심과 욕망과 굳었던 마음들이 다 주님의 은혜 가운데서 다 텅 비어지게 되면, 그래서 속이 아무것도 쓰여있지 않은 백지와 같은 텅 빈 편지가 되면 그 텅 빈 편지 속에 우리가 쓴 글씨가 아니라 하나님이 몸소 손가락으로 음성으로 들려주신 그분의 마음의 글이, 영의 편지가 그 안에 담겨져서 하나님이 날아가게끔 가게끔 하고 싶은 장소에 그 편지가 배달이 됩니다. 속이 빈 편지는 무겁지 아니하기 때문에 바람에 날려 하나님이 원하시는 장소까지 지구를 뱅뱅 돌아 목적지에 도착할 수가 있습니다. 때로는 태풍에 실려서 멀리 멀리 가기도 하고 눈바람에 실려서 멀리 멀리 가서 어두운 세상을 밝히기도 하는 것입니다. 행여 가다가 피곤하여 쉬더라도 잠잠고 있지 말고 빈 편지 속의 소식들을 주변 사람들에게 알리라고 주님이 말합니다. 빈 속이 빈 편지를 가져가게 되면 내가 몸소 그들에게 알려주지 않더라도 그 빈 편지 속에 함께 계시는 성령께서 가르쳐 주시고 생각나게 하시고 기억나게 하신다는 겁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자신이 여러분 영혼 안에 들어있던 세상의 모든 것들을 주님이 끄집어내고 파괴시킬 때 아프다고 고통스럽다고 고난이 온다고 핑계하고 도망가지 마시고 그대로 당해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성심을 포기하지 말고 거절하지 말고 당해보십시오. 그럴 때 여러분 자신이 어느 때인가 속이 빈 편지가 되어 그 속이 빈 편지의 안에 있는 소식을 진정으로 이해할 수 있는 사람들을 만나게 될 것입니다. 그런 사람을 만난다면 세상을 살아가면서 기갈이 들렸던 우리의 심령과 영혼 가운데 그들로 하여금 들려주시는 냉수 한 그릇은 받아 먹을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세상에 종교라고 하는 것은 다양한 이름을 가진 것들이 세상에 많이 있습니다. 어떤 종교든지 그 종교를 믿는 사람들은 그들이 부르는 고유명사의 신의 이름들이 있습니다. 우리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기독교의 신도들도 하나님에게 소원을 이루기 위하여 접근하게 마련입니다. 우리가 컴퓨터에 아이디와 비밀번호를 치고 들어가서 우리가 원하는 것을 검색하며 알아내듯이 말입니다. 하나님께 우리의 소원을 이루어달라고 기도합니다. 돈을 벌게 해달라, 사업 잘 되게 해달라, 건강하게 해달라, 자식들이 공부를 잘하게 해달라, 좋은 배필 얻게 해달라, 하물며 아파트가 당첨되도록까지도 기도하고, 목사님들은 교회 부흥과 많은 영혼을 구원해달라고 간절한 마음으로 기다립니다. 그것도 확실하게 응답을 받기 위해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라는 말을 꼭 뒤에 붙이면서 기도를 마무리하죠. 그런데 이런 기도의 내용들을 보면서 이 나이가 되어 뒤를 돌아다보니 참으로 신기한 게 한두 가지가 아닙니다. 많은 성도들의 기도를 들어보면서 그들의 기도가 정말로 신기합니다. 왜요? 무엇이 그렇게 신기하단 말입니까? 돈이고 자식이고 아파트고 세상 명예고 권력이고 모든 것을 초월하시고 십자가에 돌아가셔서 그 죽음만을 우리에게 보여주시면서 다 이루었다고 말씀하신 그 예수님께, 심지어 세상의 왕권도 다 버린 그 예수님께, 예수님이 버리고 버린 그런 것만 달라고 기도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만 하고 있으니 예수님은 그것을 보고 어떻게 생각을 하실까요? 물론 매달리면 때로는 측은해서 들어줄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결코 그 부르짖음이 강하다고 여겨서 응답하시지는 않았을 것입니다. 그러기에 우리가 예수의 이름으로 기도할 때 혹은 예수의 이름을 부를 때 어떤 욕심이고 소망이고 아예 멀리 비워버렸다는 고백이 되어야 바로 주님과 소통하는 참 기도가 될 것입니다. 예수님을 믿습니다. 그러므로 너와 내 집이 구원을 얻는다. 예수의 이름으로 기도해라. 그럼 응답받을 것이다. 그럴 때 예수를 믿고 예수님 이름을 부르는 것은 뭡니까? 당신이 거절하고 당신이 포기했던 그 모든 것들, 그 욕심, 소망, 나 아예 완전히 내려놓았어요.
비워버렸어요. 당신이 내 안에 들어서 그런 것들 하나하나 끄집어 태워버리고 물가에 떠내려버리고 다 부셔낼 때 나는 그 하나님의 성심을 그대로 받아들이고 오늘도 당신 앞으로 한 걸음 한 걸음 가고 있어요. 나는 고백으로 변화가 되지만 그 예수를 믿는 믿음으로 너와 가정이 구원을 받고 그로 인해 우리가 원하지 않고 우리가 상상하지도 못하는 그분과 내가 하나 되는 가장 기적 중의 기적인 표적의 삶 쪽으로 축복 가운데 복되고 거룩한 그날로 들어가 영원한 안식의 삶의 경험이 출발될 것입니다. 아멘.